아니, 진짜 여기 서울 살면서 처음 와봐요. 아니, 진짜 서울에 5년간 살면서 광역, 이게 어디지? 잠실 광역 환승센터를 처음 와봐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지도에서는 이다 그래서 응? 1680. 지영아, 아, 나 이제 탄다. 오케이, 알겠어. 응.
환승입니다.
탔어요. 탔습니다, 탔습니다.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무슨 해외에 온 것 같아. 너무 어려워요. 진짜 한 번도 버스를 타면서 이렇게 어려웠던 적은 처음인데 빨간 버스를 잘 안 타다 보니까는 타이밍을 못 잡겠네? 지금 여기가 터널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안 떠, 내 위치가. 이제 여기가 중랑 IC거든요? 그 후문에서 안 세워주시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뭐 앞에서 내려드릴게요.
아, 네.
깜빡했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아니, 기사님이 조금 벨을 일찍 눌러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근데 기사님이 제가 내리는 곳을 조금 지나쳐 오시긴 했어요. 엄청 좁아요. 저, 아야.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근데 기사님들이 엄청 친절하시다. 왜냐면은 보통 기사님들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는 하셔도 안녕히 가시라는 얘기는 안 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친절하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자, 아무튼 도착을. 아, 찌영!
아, 오늘
브이로그 찍으면서 왔어요.
아침부터 지금 조금 정신 나갔어. 그래서 카메라를 아예 산 거야? 그래서?
아, 이거 남친구가 선물해줬어.
대박. 원래 이게 브이로그용이야?
그렇대.
오, 신기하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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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연두야!
내가 너 진짜 잘 놀아준 거 알지? 저저저저저저저 저저저저저저저 저저.
나 아직 다리를 못 붙였어. 카프리썬이라고 생각해. <laughs>
웰컴 티를 주는 지영이네 집 카프리로 줍니다.
피 많이 나요?
지영이가 차려준 생일상. 그리고 지영이가 생일 선물을 줬습니다. 아, 연두 여기 안 돼. 터치하면 안 돼. 헉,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지영아?
어떤 거 보고 뭐 하는
이거 디퓨저인가?
맞습니다.
<gasps> 우와, 이거 엄청 예뻐. 디퓨저가 이거 직접 한 거예요, 설마?
이거 제 디자인이에요.
진짜 예쁘다. 뭐야?
맥주 모양, 맥주잔 모양 소주잔.
진짜.
아니, 나 이만한 거일 줄 알았어.
진짜 귀엽다. 우와, 여기 이제 홀짝홀짝.
오늘 그냥 스타트부터 잡고 저희 전시 티켓 그리고 저희 전시 부채랑 편지도 있어요.
오.
편지는 지금 열면 안 돼.
그니까 나, 아, 지금 열지 말까요? 알겠습니다. 이건 집에 가서 보도록 하죠.
표지만 열어도 됩니다.
안 돼, 이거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서 가서 봐야겠어. <gasps> 와, 전시 티켓. 역시. 먹어봅시다. 오징어채.
내 주특기 김밥. 이거밖에 못 만들어요.
오징어채도 직접 했어?
그건 엄마가 했지. 오징어채 양념한 거랑 미역국을 물에 불린 거 빼고 내가 다 했어.
미역국이다.
좀 심심한 것 같네.
딱 좋아.
어린 건가?
나.
강아지 왜 나오셨죠? 연두 보여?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네, 근데 너무 초라해 보이면 둘 다 살까요?
너무 귀엽다.
싶어서.
잠깐만요.
아니, 한번 넣어보세요.
저 근데 일단 이거 킵하고.
넣어보시는 것도 방법.
만든다고?
네.
꽃을 넣은 다음에 향기 나는 액체를 넣어가지고 <laughs> 장식하는 거야. 저희 집에 지금.
너무 오늘 잘 먹었습니다.
아닙니다.
김밥도 너무 맛있었어. 그 오징어채 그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겸사겸사. 그냥 겸사겸사 우리 집 놀러 오는 김에.
가겠습니다, 지영님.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아닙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또 약속 잡읍시다.
아, 가. 아.